오박사의 문화예술교육 삼 편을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이 편에서 현재의 문화예술교육이라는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에서 비롯한 것이다. 기원을 거기에서 찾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 지금 많이 논의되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의 이론적 사항 혹은 담론들에서는 이런 내용이 거의 언급되고 있지가 않죠. 저는 그것이 유감이기 때문에 일부러 그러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의 공로 혹은 공헌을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잊고 있거나 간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의 공로를 발견해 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지금 논의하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의 담론에서 외국산 이론만이 난무하는 것을 조금 회피해 보고자 하는 것이고, 우리 한국의 문화예술교육의 정체성에 조금 더 주체성이라고 할까요? 주체적임 혹은, 어, 토착성을 부여해 보고자 하는 마음이 저에겐 있는 것이죠. 사실 아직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에 대해서, 어, 조금 간과되고 있는 것은 그것이 시기적으로 그리 멀지 않아서 일, 이기 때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활약하던 사람들이 모두들 지금 아주 그 현장에서 일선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이기도 하고, 그들에게는 마치 어제와 같이 생생하게 기억나는 일이고 오늘에 연결되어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의 공헌이랄까 자기의 역사적, 어, 기능, 역할에 대해서 그렇게 내세우려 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는 제가 스무 살이던 천구백팔십 년대가 마치 어제처럼 기억납니다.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술 마시러 다니던 술집, 아, 차 마시러 다니던 카페, 좋아하던 친구들, 그들의 모습, 그들의 해맑던 모습, 아직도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나죠. 저의 정신연령이 어느 정도냐라고 스스로에게 묻는다면 저는 아직도 천구백팔십 년대의 이십 대에 머무르고 있다라고, 어, 약간 슬프게 또 혹은 자랑스럽게 아름답게 회고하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에는 예술적인 것들로 혹은 문화적인 활동으로서 민중의 삶에 기여하고자 하는 활동들이 있었거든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활동들을 가리켜서 민중문화운동이라고 어, 부르는 것이죠. 그러면 민중은 뭘까요? 아, 참 또 잊을 수 없는 말이죠. 민중. 그런데 제가 연구해 본 바에 의하면요, 민중이라는 말은 피플이라는 영어의 한자어 번역에 불과합니다. 제가 그냥 도사처럼 때려잡는 게 아니라 어디서 읽은 자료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자료가 상당히 신뢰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뒤로 미루도록 하고요. 민중이란 말은 피플의 번역어에 불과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를 중심으로 해서 민중이 언급될 때는 주로 일천만 농민, 일천만 노동자, 일천만 도시빈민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니까 약 삼천만 정도의 사람들이 천구백팔십 년대적 관점으로 보면 민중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민중들의 삶을 걱정하고 역사에서 민중으로서의 입장을 가지려던 저 같은 대학생들 혹은 학생들, 소심한 지식인들은 약간 그 개념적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들은 농민, 노동자, 도시빈민에 속하지 않잖아요. 그 당시는 민중의 시대였는데 민중의 관점으로 역사를 이해했는데 정작 나 자신은 민중이 아니었으니 얼마나, 어, 혼란이, 에, 얼마나 스스로 혼란스러웠겠습니까? 그 당시에 민중을 흔히, 어, 일천만 농민, 일천만 노동자, 일천만 도시빈민으로 보는 데에는 이론적인 배경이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배경, 역사의 이해에 대한 배경이 있었던 것이죠. 어, 농촌 사회에서 한국의 자본주의가 발전하면서 농촌이, 어, 몰락하고 그들이, 어, 농촌에 계속 남아있던지 아니면 도시로 올라와서 노동자가 되든지 또 아니면은, 어, 그러한 그 경제적 변화 속에서, 어, 도시의 수공업자들이나 어, 소상인들 이런 사람들이 몰락해가지고 도시빈민으로 전락한다. 이렇게 그 당시의 사회가 진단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이 인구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고 또 진단되었기 때문에 그들을 민중 혹은, 아, 보다 기본적인 계층이라고 해서 기층민중이라고 학술적으로 혹은 그 사회적인 개념으로 부르게 되었던 것이죠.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은 이러한 민중의 생활, 그러니까 민중의 문화, 생활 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민중의 문화와 유리되지 않은 민중의 문화를 반영하고 민중의 문화로서 실현되는 예술활동 혹은 예술적인 것들 혹은 미학적인 것들, 미학적인 활동을 지칭하거나 이러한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움직임, 노력들을 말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이러한 민중문화운동의 활동들을 많이 목격하고 자기들이 실제로 참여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한 자취가 은연중에 우리들에게 다 남아있다, 많이 남아있다. 그것들이 우리의 일상 삶 속에, 우리의 의식 속에, 뇌리 속에, 우리 무의식 속에라도 스며들어 있으면서 현재의 문화예술 교육을 가능하게 하는 저변이 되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자기가 속한 세대가 있는 모양입니다. 저는 언제나 천구백팔십 년대의 추억을 간직하고 있는 편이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순진하고 순결한 단순 가담자였습니다. 운동권이 아니었습니다. 가끔 어느 모임이나 하여튼 다른 곳에 가서 천구백팔십 년대 이야기를 하고 저는 그때 운동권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합니다. 자기는 그때 운동권이었다고요. 수많은 운동권들이 변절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당시에 운동권이 아니었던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기쁩니다. 예전에 제가 사학과에서 수업을 들을 때요, 국사편찬위원장이셨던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아, 예전에 아, 광복된 후에 보면 옛날을 회고하면서 미국 갔다 온 사람들은 박사 아닌 사람이 없었고 중국사, 아, 중국에 있다 온 사람들 중에서는 장군 아닌 사람이 없었다 아, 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모두 과거에 대해서는 자기 자신을 포장하게 된다는 의미였겠지요. 천구백팔십 년대는 매우 격렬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은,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살아남은 자의 아픔이랄까 슬픔 같은 것을 혹은 죄의식이랄까 미안함 같은 것을 마음 한구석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민중문화운동의 공로를 인정해 줌으로써 또 그것을, 어, 발굴해 줌으로써 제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졌던 빚을 조금이라도 갚아보고 싶습니다. 이번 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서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